LG트윈스 이천이십사 시즌 과제는? 먼저 우승한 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LG가 우승팀이라고 해도 과제는 있습니다. 전력이 좋다고 해도 이번 우승이 끝이 아니라 왕조 건설을 위해서는 전력 보강은 더 해야 하겠죠. 무엇보다 전력에 큰 유출이 없어야 좋겠고요. 그럼 LG의 과제를 말해보죠. 일단 플럿코하고는 재계약을 안 할 겁니다. 그런 선수랑은 함께 못하죠. 한다면 진짜 그냥 성적을 위해 하는 거라 보고요. 다른 외국인을 데려와야 하면 그것도 모험이라 고민은 될 거라 봅니다. 외국인 투수 데려와야 하면 좋은 투수를 데려와야 할 테고요. 문제는 국내 선발이죠. 임찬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잡는다면 임찬규, 최원태는 분명하고 이민호, 김현식 이런 식으로 국내 선발은 경쟁을 할 테고요. 이정용이 있으면 더 좋은데 군대를 가니까요. 불펜은 함덕주가 어떻게 될지 모르죠. 함덕주가 빠진다고 해도 솔직히 큰 걱정은 아니에요. LG는 박명근도 더 성장하고 정우영도 올해보다는 잘할 테고 다른 불펜 자원들도 있고 마무리 고우석도 올해보다는 잘하겠죠. 설마. 이것만 되면 LG는 큰 문제 없죠. 타격에서는 뭐 특별히 걱정되는 부분은 없고요. 갑자기 모든 부분에서 선수들이 다 못하던가 하면 문제겠지만 그럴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. 신인들 유망주들에서 새롭게 부각되는 인물들이 등장하면 이게 되면 더 좋고요. 누가 봐도 LG는 이십사 시즌도 강력한 우승 후보죠. 전력 보강이 더 된다면 더 좋은 팀이고요. LG를 끝으로 열 개 구단 이십사 시즌 과제를 다 만들었네요. 열 개 구단 모두 다 부족한 부분을 잘 알 테니 최대한 잘 보강해서 올해보다 더 치열한 이십사 시즌을 만들어주길 야구 팬으로 부탁드립니다. 모두 수고하셨고 부상 없이 이십사 시즌 시작인 스캠 때부터 다시 만납시다. 화이팅!